네, 목동의 법안정사 불자 부부 불자의 불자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근데 이제 요즘 젊은 분들 특성이 개인의 삶이 행복한 게 중요하시거든요. 그게 나이 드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떻게 즐길 수 있는가. 그 코드가 해소가 같이 돼야 돼요. 절에 와서 아까 너무너무 지금 너무 소리가 큰가? 염불을 잘하시더라고요, 여기 분들이. 그래서 제가 염불의 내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법회에서 염불을 하는 분위기가 아니거든요. 좀 짧게 현대화된 그런 법회를 많이 해요. 근데 제가 염불을 해드린 이유가 중의 목소리를 듣고 스님의 목소리를 듣고 염불을 할 때에 느껴지는 안도감이 있어요. 오랫동안 기도하신 분들은. 그리고 거기서 느꼈던 내적 체험들이 다시 재현됩니다. 내 속에. 그럴 때 이제 불교만의 특성을 느낄 수가 있고 종교 활동을 했다라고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현대화된 종교 활동만 하게 되면 그 경험은 없습니다. 조금 부족해요, 그런 게. 그러니까 그런 저런 여러 가지 요소도, 그리고 아까 지금 현대화된 그 한글도 같이 읽으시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잘 하셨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문과 한글이 같이 혼용됐을 때에 느껴지는 지혜와 어떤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또 이제 한문이나 이런 게 아주 빠져버리면, 염불이 아주 빠져버리면 조금 이런 표현하면 그렇지만 매가리가 없죠. 그렇죠? 좀 싱거워요. 근데 그런 요소들이 다양하게 녹아있는 것을 보면서 이게 30년 불자 법회의 내공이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어찌됐든 기타 등등의 요소를 여러 가지를 적용을 해서 불자님들과 함께하는 시간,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 지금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빨리 넘어가면 복지 현장, 이제 제가 지금 복지 현장을 하면서 또 여기도 너무너무 재밌는 장이에요. 어떤 게 키워드냐면 용서와 자비, 이해, 삶의 완성이 키워드가 됩니다. 제가 이제 작년 11월에 요양원 원장으로 취임을 하면서 한 번에 한 달에 6분이 돌아가시는 어떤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제 인생에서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시다림을 자주 가는 스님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그런 경험, 기회도 많이 없었고 특별히 막 그걸 선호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6분이 돌아가시게 되면서 사람이 사람을 보낼 때 어떤 형태의 애도가 좋을까라는 생각을 훨씬 더 많이 깊이 있게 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지금 어머니, 아버님을 요양원에 보내셔야 되는 계층도 많으실 거고, 앞으로 내가 또 요양원을 가야 될 수도 와상이 되면 누워 있어야 되는 상태가 되면 어쩌면 내가 가야 되는 공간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하시게 될 거예요. 이제 코로나 전후의 상황을 봤을 때 거의 코로나 때는 나머지 인간의 여가를 위하고 인간의 존엄을 위한 활동은 거의 못하게 됩니다. 방역과 최소한의 활동만 하기 때문에 보니까 그러면 사람이 시들어요. 그래서 많이 건강도 쇠약해지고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 욕망이 줄어드니까 하고 싶은 게 없으니까 드시는 거, 신체 활동 이런 것들이 많이 다 이제 줄어들어서 많이 건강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어르신들을 보면서 이 배신감과 죄책감이라는 키워드를 찾게 돼요. 왜냐면 자식에 대한 배신감이죠. 아니, 감히 나를 요양원으로 보내? 협의되지 않은 상태에서 또 어머니, 아버님을 모시게 되는 상황도 발생을 해요. 왜냐면 치매가 진행이 되시면 어때요? 자식들 입장에서는 한계점이 있으시거든요, 분명히. 그래서 오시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자식은 또 어떠냐? 아, 엄마, 현대판 고려장이라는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엄마 아버지가 허락하지 않았는데 모시게 됐어. 너무너무 괴로우신 거죠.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식도 당당하게 요양원을 보낼 수 있는 시스템. 그 다음에 어르신들도 내가 내 제2의 삶, 내 삶의 마무리를 할 수 있는 좋은 공간으로 들어가는 곳이야, 요양원이. 니네가 내 삶의 마무리를 해줄 수 없어. 자식들이 자기 삶의 마무리를 해줄 수 있나요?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또 잘못되면 괜히 싸우고 막 이렇게 되시잖아요. 그런데 내가 존엄하게 죽을 수 있는 기회, 그곳을 내가 요양원을 체험하겠어 라는 당당한 마음가짐. 그것을 위해서 저희도 이제 굉장히 어르신 개개인들에게 제가 노력하고 있어요. 종교인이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종교인이 아니었다면 이런 생각을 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점점 더 고민이 깊어지고 제가 서비스를 늘려가려고 하는 것 중에 하나 그런 거예요. 어떤 어르신이 돌아가시는데 활동 잘 하셨어요. 그런데 자식에 대한 원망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나 요양원에 보냈다고. 근데 그 화가 이게 멈추지 않으시더라고요. 근데 돌아가시면서 둘째 아들인지 큰아들한테 화를 내시고 그 다음에 바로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안타까운 거죠. 그 자식은 얼마나 한이 되겠어요. 더 이상 용서를 구할 수도 없고 용서를 받을 수도 없는데 이 자식이 죽을 때까지 그거를 가슴에 한으로 그러면 이제 돌아가신 부모님은 어떻겠어요? 내가 아무리 자식 미워해도 내가 자식 가슴에 비수를 꽂았다고 생각하는 그 마음으로 더 이상 이제 어떻게 해볼 수 없는 상태로 가셨다는 그게 또 당신의 까르마가 돼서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근데 그런 경우는 막아야겠다. 그래서 자주자주 용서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자식 낳아서 내 삶을 이만큼 완성했고 자식으로부터 배운 게 너무너무 많고 얻은 게 너무너무 많은데 지금 당장 이 몇 년의 시간이 나에게 괴롭다고 해서 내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에게 상처 줄 필요가 있는가? 그리고 조금 더 내가 자식이 죽으면서 자식들한테 내가 너 때문에 행복했어. 네 덕분에 내가 굉장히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었어. 선택할 수 없었던 것을 선택하게 네가 만들어줬어. 난 너한테 너무너무 고마워. 너도 네 인생의 마지막을 그렇게 살길 원해. 라는 워딩으로 마무리가 된다면 너무너무 고귀하고 아름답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들과 이런 작업을 이제 계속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일반인 직원들과는 굉장히 갈등이 있습니다. 일반인 직원들은 싫어하고 있어요. 네. <laughs> 제가 자꾸 일을 만드니까 네, 별로 이렇게 썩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래도 잘 따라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이제 보니까 복지기관에 어르신들이 사는 장소에 종교적인 색채를 띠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던데, 종교인으로 보기에 이거 참 가혹하다. 왜냐하면 아무리 치매가 걸리셨어도 제가 들어가면 합장하고 인사하세요. 와상으로 분명히 저 어르신은 일어서지 못하신대요. 이렇게 잘 뭘 하지 못하신대요. 그런데 제가 가면 허리를 들어서 인사 합장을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막, 잘 안 움직이시는 분인데, 합장하고 인사하시네요. 거기 요양보호사 선생님들도 놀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를 의미하냐면, 저라서 인사한 게 아니고 그분의 삶이 평생을 부처님께 귀의하신 분인 거죠. 근데 마지막에 종교 서비스가 떨어진다? 그건 가혹한 일 아닐까요? 내가 죽음에 있어서 가장 종교가 필요한 때에, 그거는 기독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루 종일 성경을 읽으시는 어르신이 있어요. 근데 그분에게 목사님 한 분이 다녀가신다면 얼마나 큰 은혜가 되겠어요. 그 사람의 마무리를 얼마나 아름답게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종교 색깔을 뺀다? 이건 너무너무 현실하고 그 개인의 삶에 맞춰지지 않은 서비스 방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거기에 있는 폐단도 많이 있겠죠. 있었겠죠. 그렇지만 그 폐단보다는 하나의 개인의 삶을 존중한다면 그 사람이 끝까지 자기 삶을 존엄하게 살 수 있게끔 그런 요소를 제공하는 것이 맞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모두가 죽음 가까이, 저희 이제 종사자가 55명인데 저를 포함해서 그 모두가 죽음 가까이에 있어요. 어떻게 생각하면 이제 또 엊그저께도 한 분이 돌아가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삶을 더 귀중하게 여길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정말 밀밀하게 느끼기 위해서 이 소임을 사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군법회를, 그러니까 군인들을 겪지 않았다면 이게 이렇게 소중하지 않았을 거예요. 이렇게까지 깊이 있게 다가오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젊었을 때의 삶이 얼마나 무엇을 추구하고 달려나가고 막 그 사이에서 여러 가지 이제 배신, 배반, 여러 가지 감정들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그 과정을 다 지난 사람들이 마지막에 어떤 모습으로 우리 삶을 마무리하는지. 그러니까 이것은 남의 삶을 통해서 제가 한 스펙트럼을 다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부처님의 가르침이 진정한 진리구나. 그리고 우리 모두는 가르침 안에서 이제 배움으로 나아가고 있었다. 결국 자아 완성을 하기 위해서 그 방향성을 내가 무엇이 되어서 성취를 이룬 것 같고 내가 무엇을 한 것 같지만 그 안에는 나의 자아의 완성을 향해서 끊임없이 나아가는 무언가가 있었다 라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지 못하면 삶이 어떻게 돼요? 늙은 삶이 이 몸뚱이가 괴로우신 거죠. 아, 젊었을 때는 좋았는데, 젊었을 때 힘 있을 때 좋았는데. 끊임없이 성장하는 삶. 그것은 영적 성장, 정신적 성장. 네. 누워서 와상으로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치매가 있다고 해서 성장을 못하는가? 제가 보니까 그렇지 않아요. 정서가 남거든요. 그러니까 정서적 성장은 끝까지 이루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신행활동 통해서 간경, 염불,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 하셨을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체험한 것이 있으시다면은 그것이 나이가 드실수록 내공을 발휘하실 수 있을 거다. 내가 나를 편안하게 할 수 있고 내가 나를 안정되게 할 수 있는 도구들이 있으실 거예요. 세상에 무슨 일이 일어나도. 그것이 이제 불자들이 평생 가지고 해냈어야 되는 작업이거든요. 돈이 있건 없건, 있으시면 좋죠. 제가 지위가 있건 없건. 그것이 귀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 돈과 지위로 내가 이러이러한 것을 할 수 있는 불자였어. 부처님 가르침 안에서 이런 것을 세상에 해낼 수 있는 사람이었어. 내지는 돈과 명예가 없었어도 나의 가치는 이러이러한 사람이었어 라고 정의하실 수 있었다면은 굉장히 불교적으로 훌륭한 삶을 사셨다. 그리고 그것이 그냥 태어난 의미이고 또 마지막까지 해 나가야 되는 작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직원들하고 와서 이제 하여튼 와상 어르신부터 시작해가지고 제가 저희 요양원 홍보하는 것 같은데 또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그냥 지금 어떤 이 삶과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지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누워 계신 어르신들 시작해가지고 모든 움직이실 수 있는 모든 어르신들은 굉장히 활발하게 이렇게 체험하실 수 있고 경험하실 수 있고 하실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굉장히 많이 지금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 직원들이 피로도가 높아지고 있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민요나 이런 당신들 스스로 노래를 부르거나, 저희 어르신들은 주크박스예요. 이렇게 어르신 오늘 노래 부르셔야지 하면 툭 치면 이제 노래가 계속 나오시는 거죠. 이렇게. 화도 좀 그러면 덜 내세요.
조금. 그리고 이제 아침에 제가 최근까지는 한 40여일간 아침 명상을 했습니다. 8시 20분에 출근해서 한 25분 정도까지 명상을 하는데, 그 명상을 하고 나면 하루에 좀 화내는, 욕설하고 화내는 횟수가 좀 줄어듭니다. 실제로. 그래서 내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 것인지 아침에 생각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것은 어르신들에게도 중요하다. 근데 여러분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명상은 그런 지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해주는 거예요. 정목 스님과 제가 이제 인연이 있고 참 존경하는 어른 중에 제가 한 분입니다. 그래서 요양원에 한번 모셨어요. 근데 우리 스님께서 나의 두려움은 나의 사랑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주제로 전 직원들에게 또 어르신들에게 그 법문을 해주셨는데, 또 이때도 어르신들이 치매가 있으셔도 너무너무 감동받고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건강이 나빠지면 어떻게 하시냐면, 내가 좀 민폐를 끼쳐도 돼 라는 생각이 이제, 그리고 자기밖에 안 보이는 상황이 자꾸 발생하시나 봐요. 그런데 이렇게 서로서로 존중하고 타인의 삶을 이렇게 말씀을 해드리잖아요. 그러면 좀 마음이 넓어지는 거예요. 그 순간에 자비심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비심이 늘어날 수 있는 순간순간을 늘리다 보면 개인의 삶이 조금 조금씩 변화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같이 이제 커피 강좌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직원들하고도 함께하고 있는데, 이제 원래 이 요양원에 이런 게 잘 없습니다. 잘 안 해요. 직원들 대상으로는. 근데 이제 보니까 사실 요양보호사 계층이 어떠시냐면, 요 말씀 재밌으신가요? 너무 지루한 얘기를 계속 하고 있나요, 제가? 네. 이제 우리 불자님들께서도 저도 사실은 나중에 요양원 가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요양보호사 계층이 어떠냐면, 일단은 사회적으로 많이 소외된 계층들이 들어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어떻겠어요? 언행, 태도, 매너 이런 게 질 관리가 쉽지가 않다. 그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좀 대우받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드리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대우를 받으면 서비스가 조금 더 나아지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르신들께 또 한 가지 문제는, 요새 이 요양보호사 일도 사람들이 잘 안 하려고 그래요. 제가 한 번은 어르신들께, 어르신들 다시 젊어지시면, 사지가 멀쩡해지면 요양보호사 일 하시겠어요? 어떻게 대답하실까요? 네, 아무도 하지 않겠다고 이야기하세요. 그만큼 이 업무의 난이도와 어떤 그 인식 수준이 좀 많이 떨어졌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50대 이하는 잘 들어오지도 않아요. 그 말은 뭐냐면, 지금 앞으로 10년이면 지금 82년 개띠, 아, 저 82년, 아, 죄송합니다. 58년 개띠. 제가 82년 개띠라서 지금 58년 개띠 분들이 굉장히 인구수가 많은 그 띠에 속하시잖아요. 그분들이 요양원으로 유입될 수, 아니면 노인 인구로 들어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10년 정도 후면.
그러면 요양보호사가 훨씬 더 많이 필요할 텐데 되지 않아요. 아무리 우리가 자격증 따는 분들이 많다 하더라도 이 요양보호사 일을 하고 싶어 하지 않는 거예요. 앞으로 어떤 문제가 발생할지 굉장히 많이 보죠. 그래서 인식 개선이 많이 필요하다. 당신이 하고 있는 일들이 얼마나 귀한 일들인지, 누군가의 자식이 되어서 하는, 그리고 어르신들도 마찬가지야. 욕설을 하시고 이런 분도 있으세요. 적나라하게 표현하자면, 내 덕분에 월급 받아서 사는 것들이 욕을 하시면서 이렇게 표현하시기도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르신은 어르신대로 지금 내 자식이 못 해주는 거를 나한테 해주는 거잖아요. 밤에 이렇게 제가 야간에 이렇게 다니다 보면 어르신들 대변 못 보신 분들 항문에 손가락 넣어서 파드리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정도로 디테일하게 서비스를 어쨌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그렇죠? 그나마 삶의 오랜 내공과 우리 지금 50대 이상의 우리 불자님들께서 겪으셨던 세월을 굉장히 인내 시간이 많이 이제 필요하셨던 세대들이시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참고 많이 배려하고 이런 계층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이 힘든 거를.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도 그걸 아셔야 되는 거죠. 지금 이 사람들이 겪고 감당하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그리고 당신들의 삶의 마무리를 해줄 수 있는 자식보다 귀한 존재인지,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그다음에 직원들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 나에게 내가 지금 몸이 이렇다고 해서 나의 존재를 무시하는 발언을 자꾸 하고, 당신에게 그렇게 한다면 당신이 그 공간에 오래 있고 싶겠습니까를 자주 질문해요, 제가. 그리고 무슨 워딩을 이렇게 좀 나쁜 워딩을 썼다는 걸 들으면 제가 그분한테 직접 얘기해요. 선생님, 이러이러한 단어로 선생님한테 제가 얘기하면 선생님 마음이 어떠시겠어요? 수치스럽고 견디기 힘드시겠죠. 그래서 그런 작업들을 이제 계속 하면서 저는 이 요양보호사들의 삶도 성공하길 원합니다. 성장하길 원해요. 그러니까 이분들의 삶의 계층이 어떠신 거랑 상관없이 성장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근간에 이제 종교인이라는 어떤 바탕이 있는 거죠. 종사자도 어르신들도 다 이제 마지막까지 성공하고 성장하는 삶을 사시기를 원합니다. 하여튼 항상 노래 부르시고 이런 상황인데, 또 노래, 음악, 아, 네네. 20분에.
네, 제가 다는 못 넣어드렸고요. 이렇게 이제 우리 불자님들이 불자라면 나는 어떤 불교를 하고 있는가, 나는 어떤 불자인가, 그것에 대한 아이덴티티가 확실해야 될 것 같아요. 평생 20년, 30년 불자로서 살았는데 나는 어떤 불교를 했는가, 그러니까 의문이 될 때가 있죠. 그리고 불교는 뭐야? 라고 물으면 글쎄 이렇게 되실 때가 있어요. 저에게 불교가 뭐냐고 묻는다면 저는 항상 선인성과 선인락과 악인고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에 대한 믿음이 철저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한 10년까지는 중되고 스님되고 10년까지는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아니, 나쁜 짓 하고도 사람들이 너무 잘 살아. 사람들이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다른 친구들, 제 또래 친구들 보면, 아니 쟤네들은 복 안 쌓고도 저렇게 잘 사는데 나는 뭐 이렇게 복을 맨날 쌓아야 돼. 막 이렇게 왜 이러는 거야? 막 이렇게 이런 생각도 들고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던 것은 아마 여기서는 우리 불자님들께서는 의심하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이런 포교의 현장도 들어오고 공부를 하면서 이것은 정말 진리가 맞구나. 틀림없는 이것이 맞구나. 부처님께서 인연법, 악인고과 선인낙과, 이것은 지금 당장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함부로 선한 인을 무시하고 악한 인을 쉽게 하고 이런 것들이 자신의 존재를 좀먹는구나. 이거를 제가 요양원에서 느낀다니까요. 그러니까 나쁜 마음, 예를 들어서 나쁜 마음이 어떤 거가 있겠어요? 남을 해치고 이간하고 이런 것도 다 나쁜 마음이 있지 않겠습니까? 의심하고. 그런 어르신들이 행복하신가? 안 행복하세요. 내 어디를 막 전전긍긍하면서 그 좁은 요양원을 전전긍긍하면서 막 다니세요. 누가 올 거라고 하고 누가 내 거 훔쳐갈 거라고 하고 돌아가실 때까지 그 불안하고 불편하고 괴로운 마음 속에서 살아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어르신은 저 가면 꼭 밥 먹고 가래요. <laughs> 자꾸 식사하고 가시래요. 스님 어디서 오셨냐고. 제가 그 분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겠어요? 아, 평생 남한테 베푸셨구나. 당신 누워 계신 너무 당당하셔. 항상 당당하세요. 편안하고 안정되어 계시고 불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인생의 끝까지 이것은 나와 함께하는 동료다. 부처님의 인연법에서 나오는 악인고과 선인낙과는 틀림없이 여러분 불자 모두의 삶을 안전하고 평온하게 해줄 것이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법회에 와서 제가 포교의 현장, 제가 느낀 다양한 포교의 현장에 대해서 여러분과 이야기 나눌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많은 불자님들이 모이는 일이 많이 없어요. 이게 조계사나 이래도 그렇지만, 근데 이 시간에 이렇게 불자님들께서 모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다양한 포교의 장에 여러분이 계실 수 있을 텐데 거기서 성장하십시오. 불자로서의 어떤 체험이 넉넉해지시길 기도드립니다. 그것이 결국 여러분을 정말 성공하게 하실 거예요. 어떤 내적 성공, 그리고 인간으로서 존엄한, 끝까지 존엄할 수 있는 용기, 힘, 이런 것들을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제 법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